스바냐 일 장 사 절 하반절입니다. והקלטתי מן המקום הזה את שאר הבעל את שם הכמרים עם הכהנים입니다. 그래서 parsing할 거는 맨 앞에 있는 והקלטי입니다. 요거 히필 stem이고요. 어, וקטל입니다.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부분이죠. 그리고 일 인칭 공성 단수의 כרת 동사입니다. 그래서 위에서 아까 봤던 거랑 완전히 같은 어? 이 절에서 다른 절에서 봤나 봐요. 그래서 어, 내가 끊어낼 것이다 이라는 뜻입니다. 하고 민은 from이고요. 하 더하기 מקום, 아이고, מקום이라는 단어가 왔습니다. 하는 the고요. מקום은 place입니다. 하제는 하 더하기 제인데요. 이게 그곳, that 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그곳으로부터 끊어낼 것이다 라는 말이고요. את는 을를 조사였습니다. 그러면은 이게 을를에 해당하는 거고 자케카톤이 찍혀 있으니 여기서 한번 끊어지는 거고요. 이 שאר, שאר는 어, 남아있는 이라는 어, 일종의 형용사입니다. 그리고 하 더하기 바알, 이게 그 우상 바알입니다. 어, 그래서 바알에 남아있는 자들이라고도 번역할 수 있겠다 싶습니다. 그러니 이 자케카톤 앞까지, 그러니까 일 장 사 절의 하반절의 상반절이 되겠죠. 상, 하반절의 전반절. 요렇게 번역해 본다면은 어, 이렇습니다. 내가 그곳으로부터 그곳에 남아있는 바알의 사람들을 끊어낼 것이다. 진멸할 것이다 라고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나오는 את가 또다시 을를 조사여서 의미상 한번 끊어졌지만 계속해서 그 동사를 받아서 가고 있습니다. 쉔은 이름이라는 뜻이고요. 하 더하기 케, 아이고, כמרים입니다. 이거 어, 이게 좀 분분한데요. 그대로 게, 케마림이라고 읽어야 할지 아니면은 우상의 이름 이로 번역해야 될지는 어, 이거는 좀 아직 합의는 없습니다. 근데 저는 케마림이라고 보겠습니다. 케마림이라고 본다면은 케마림이라고 불리고 있는, 에, 케마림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우상인 것이죠. 하고 임, 요거는 임마누엘 할 때 그 임입니다. 임마누엘 뜻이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있다라는 뜻이다 보니 이 임이 그 함께라는 뜻입니다. 하 더하기 코하님 이 된 건데요. 하는 역시나 the고요. 코하님은, 제가 글씨를 진짜 못 썼네, 못 쓰네요.
코하님은 제사장들입니다. 그래서 어, 이 뒤에를 번역을 해보면은 케마림이라고 불리고 있는 케마림이라는 이름의 우상들과 제사장들. 그러니 이 제사장들은 아마도 이 케, 케, 케마림을 섬기는 제사장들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시 정리해서 이 일 장 사 절 하반절을 번역해 보면요. 내가 끊어낼 것이다. 저곳에서 바알의 남은 자들과 게마림이라는 이름의 우상과 그들의 제사장들을 입니다.